근데 결국은 mud에 아주 지금 구덩이가 아주 심하게 파여가지고 이걸 어떻게 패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wall도 지금 HardieBack가 원래 여섯 장 잡혀 있는데 저 HardieBack가 더 필요해요. Wainscot까지 붙여야 되는 상황입니다.
K-one.
자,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. 리모델링 house인데 뜯는 건 제가 뜯지를 않고 우리 동료분께서 뜯어가지고, 자, 일단 이렇게 finish를 했습니다. 현재 여기 어, nursing home입니다. Nursing home. 자, 타일은 twelve by twelve.
Por ahí.
자, 문턱이 없는 샤워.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문턱 자체가 없어요.
Si es imágenes,
자, 샤워 바닥을 비롯해서 이 main floor 전체적으로 투 바이 투입니다. 자, wainscot. 여기는 캐비넷이 들어갈 겁니다. Toilet. 어, 여기는 그 toilet 이 휴지라고 하나? 예, 그걸 꽂는 데고. 자, 자, 이렇습니다. 이 모든 finish는 슈룰러를 댔어요. 슈룰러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k-one이었습니다.